접속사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루티쳐영어연구소 임희재입니다. 접속사는 크게 세 가지의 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종, 등, 상. <laughs> 종이 뭔가요? 예. 종속 접속사입니다. 종속 접속사. 그러니까 즉 종속절을 만드는 접속사죠. 종속절. 종속절이 있다면 주인의 절도 있을 텐데 바로 주절이 되죠. 접속사가 안 붙은 절은. 자, 그다음에 등위 접속사가 있습니다. 등위 접속사는 앞에 나온 절과 어떤 절과 그 동등하냐, 같은 위치 병렬 구조가 형성되냐에 따라서 주절이 되기도 하고 종속절이 되기도 합니다. 또 상관 접속사도 등위 접속사와 상당히 유사한 그런 관계를 갖고 있긴 하지만 얘는 좀 이렇게 A, B 뭐 이런 식의 말들이 형성이 될 만큼 좀 뚝뚝 떨어져서 무엇인가가 접속사가 형성이 됩니다. 네, 생 라이브 방송 지금 고양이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고양아, 예, 나가, <laughs> 가. <laughs> 어, 알았어, 알았어. 네, 네, 주무세요. 고양이 안녕. 접속사 계속 할게, 나는. 자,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이제 <laughs> 야, 굳이 멈췄으니까. 자, 구독, 좋아요 <laughs> 반드시 해주세요. 자, 그러면 하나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예, 종등상부터 하는데 등위 접속사부터 할게요. 좀 쉬운 거부터. 등위 접속사는 암기하실 때 먼저 약자 요거부터 기억하세요. Fan, boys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F는 누구냐? F는 for, A는 and, N은 nor, nor, O는 or, Y는 맞나요? 네. Yet, S는 so, fan. 아이, B가 빠졌잖아. 야, 너 고양아, 너 때문이야 지금. <laughs> 갑자기 화가 나네. <laughs> 자, 여기다가 끼워 넣을게요. 슉 해서 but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뜻은 대부분 다 우리가 알고 있는 뜻인데 조금 다른 것들 그것만 정리해드리면 for가 전치사로 많이 쓰이잖아요. 그래서 뭐뭐를 위해 위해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뭐뭐이기 때문에 라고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Nor은 뭐 새로운 게 아니고요. n만 붙어있는 or입니다. 그래서 뭐뭐도 아닌, 뭐뭐도 또한 아닌, A도 아니고 B도 아니고. Yet은요, 우리가 부사의 흐름이 익숙해가지고 자꾸 뭐 아직 아직 이렇게 하는데 이거 그러나예요. 그러나 아주 중요해요. 자, 등위 접속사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은 등위 접속사를 중심으로 앞과 뒤에서, 즉 뒤에서 병렬 구조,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앞에가 주동 X가 나왔어. 근데 뒷부분에 만약에 주어가 똑같아. 그러면 동 X만 쓰는 거죠. 이게 병렬 구조죠. 뭐 때때로 이렇게도 될 수 있죠. 주동 X가 있는데 주동이 똑같으면 X만 쓸 수 있고 또 주동 X가 왔는데 동사만 같아. 그러면 주어 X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바로 병렬 구조입니다. 등위 접속사 이해되셨나요? 넘어가죠. 상관접속사 하겠습니다. 상관접속사도 약자가 있는데 B E N N N A ben, 베나 이렇게 기억하세요. B는 both A and B, 계속 뭐 A and B 이런 식의 말이 들어갑니다. E는 either A or B. 그 다음에 N은 either에 n만 들어간 neither A nor B. 그 다음은요, not A but B. 그 다음이 똑같은데 뜻이 not only A but also. Also는 보통 요 자리 안 들어가고 동사 뒷자리 들어갑니다. 아니면 붙일 때도 있긴 하지만요. B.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건데 B가 앞으로 오고 as well as A 이렇게 오는 경우입니다. 뜻은 알죠? 근데 팁을 좀 알려드리면 이제 해석을 하실 때는 요것만 해석하셔도 됩니다. 얘네 세 개는요. 그리고 얘는 A가 아니라 B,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 B뿐만 아니라 A도 이렇게 형성이 되고요. Both A and B는 A, B 둘 다, either A or B는 A나 혹은 B나, 얘는 A도 아니고 B도 아니고 A가 아니라 B가 맞는 거죠. A뿐만 아니라 B도 그러하다. A뿐만 아니라 B도 그러하다. 똑같다. 이렇게 해석할 땐 반대로 한다는데 뭐 특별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얘도 병렬 구조 주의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아, 이것 때문에 좀 긴데 이게 종속 접속사.
종속 접속사는 세 개로 나뉩니다. 세 개. 명사절 접속사, 형용사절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 이렇게 세 개로 나뉘는데요. 명사절 접속사는 OW1H라고 하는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요거 기억하시고요. Who, when, where, what, how, why 따로 쓰진 않을게요. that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whether가 있어요. whether의 같은 말은 if가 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이 육하원칙들에서 무슨 ever가 들어갈 수도 있죠. 그래서 whatever, however, wherever 뭐 이런 것들, 뭐 whichever도 가능하긴 하죠. 명사절로. 자, 이게 명사절 접속사고요. 형용사절 접속사는 다시 세 개가 두 개로 나눌 수 있는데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일 때는 who, whose, whom이 되고요. 너 나가! 시끄러워! 나가라고! <laughs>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는 which 중요합니다. of which, 그 다음 다시 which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아, 정말 찍을 수가 없네요. 지금 막 올라와서 지금 막 이렇게 아이패드 위에서 지금 막 점프 뛰고 막 난리가 났는데 그래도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정말 하기가 힘드네. 고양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자, 부접 설명해야 된다고 나 지금 옆 페이지 다 할게요. 부접. 자, 부접은요. 조, 부, 시, 양이, 반. 이 양이야. 너 때문에 지금 안 되잖아, 강의가. 나 지금 저기 갈 거야. 조건 접속사는요. if나 반대말이 unless 이렇게 되고요. 부대 상황은 as가 있습니다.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면 되죠. 시간 접속사는 when이 있고 since가 있어요. while도 있어요. 양보 접속사죠. 양보는 though를 중심으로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유 접속사는요. because 또 뭐뭐 때문에 since도 가능하죠. 반대는 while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조부시 양이 조지부시 조지 원래 그렇게 가르쳤었는데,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접속사들을 다 가르쳐서 약간 정신이 없었네요. 이 고양이, 귀여운 고양이 때문에 정신이 없었지만 예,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암기하시면 돼요. 필기하시고 여러분 걸로 받아들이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속접속사, 등위접속사, 상관접속사. 자, 구독해주세요.